가처분 신청과 가압류의 차이는 무엇인가요? 가처분 신청은 금전채권 이외의 권리를 보전하기 위해 본안 판결 전까지 일정한 행위를 금지하거나 상태를 유지하도록 하는 임시처분으로 예를 들어 부동산 소유권 이전 등기 금지나 영업방해 금지 등이 해당됩니다. 반면 가압류는 금전채권 확보를 목적으로 채무자의 재산을 미리 동결하여 판결 후 강제 집행이 가능하도록 하는 절차입니다. 사건 대응 시 채권의 성격에 따라 적합한 제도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며 금전채권은 가압류로, 비금전채권은 가처분으로 접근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또한 법원은 보전의 필요성과 권리관계의 소명 정도를 엄격히 심사하므로 신청 전 사실관계와 증거를 정밀하게 준비해야 합니다. 가처분은 위반 시 간접강제나 손해배상 청구로 이어질 수 있고 가압류는 채무자 재산 처분을 실질적으로 봉쇄하므로 채무자의 반발 가능성이 높아 이에 대비한 소송 전략이 필요합니다. 특히 두 절차 모두 보증금 또는 보증보험 가입이 요구될 수 있으므로 비용과 위험을 사전에 검토하고 절차 진행 중 예상되는 이의 신청이나 항고에 대한 대응 방안을 함께 마련하는 것이 안정적인 집행을 위해 필수적입니다.